삼십구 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I found, 나는 발견했죠. 컵인데, 예, 금으로 만들어 진 컵을 발견했습니다. 만들어 진이라고 해석이 돼서 얘는 형용사로 쓰였네요. 네, 근데 컵이 자기가 만들지 못하고 만들어진 거니까 수동의 의미를 가진 형용사는 피피를 써야 된다는 얘기죠. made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설명이 되면서 네, 분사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쉽습니다. 어려운 거 아닙니다. 갑니다. 이백사십 번 갑니다. I cannot, 나는 할 수 없어. 만들 수 없어. 내 자신. 내가 만들 수 없고 내 자신이 누구를 이해시키는 거야? 아니면 이해가 되는 거야? 영어로 이해가 되도록 만들 수는 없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understood로 가야 됩니다. 그런데 선생님, 만약에 나는 내가 제인을 이해시키지 못할 것이다 라는 문장을 써볼게요. 나는 내가 제인을 이해시키지 못할 것이다. 이해시키게 만들지 못할 것이다 라는 문장을 밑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조금만 고칠게요. 이해시키지보다 이해시, 이해하게 만들지 못할 것이다. 이해하게 만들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할게요. 나는 내가 제인을 이해하게 만들지 못할 것이다. 영어로 한번 써봅니다. 나는 내가 제인을 이해하지, 이해하게, 이해하게 만들지 못할 것이다. 써볼게요. 봐보세요. 나는 이해하게 만들지 못할 것이다. I will not 못할 것이다니까 I won't 만들지 못할 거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누가 뭐 하는 거야? 내가 제인을 이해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me를 써야 되는데 주어와 목적어가 일치하면 재귀대명사라는 걸 쓰게 됩니다. 그래서 재귀대명사는 뭐다? myself가 됩니다. 내 자신이 뭐하게 이해시켜 understand 들어가셔야 되겠고요. 누구를? 제인을 이렇게 쓰게 됩니다. 자, 다시 한 번만 얘기하고요. 이게 뭐랑 똑같냐면요. 왕이 그를 죽임을 다시 네, 마지막으로 할게요. 왕이 그가 죽임을 당하도록 시켰다라는 문장이나 요런 문장과 두 번째는 왕이 그가 그의 친구를 죽이라고 시켰다라는 문장. 두 문장을 볼게요. 보세요. 왕이 시켰고요. 그가 죽임을 당하도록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은 왕이 시켰어. made 누가? 그가가 he인데 이 자리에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와야 되니까 him 쓰고 죽임을 당하도록 해요. 죽임을 당하도록 killed를 써야 되는 거고, 밑에 거는 왕이 시켰어. 누구를? 그가 죽이라고. 직접 그가 죽이는 거야. 그가 죽이라고. 동사 원형 써야 되겠죠. 능동인 경우에요. 그가 직접 죽이는 거예요. 그의 친구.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겠죠. 됐죠? 요거 마지막으로 한번 오른쪽에 정리해 주시고요. 네, 요거 두 개의 차이점을 쓰면서 아예 완전히 이해해라. 위에 거는 피피를 쓰는 이유는 죽임을 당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직접 자기가 죽이는 거고요. 능동일 때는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왜 동사 원형이야? 사역동사기 때문이죠. 됐죠? 그 다음에 여긴 피피. 죽임을 당하는 거니까요. 여기까지 정리 한번 해봅니다. 시작! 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네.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반드시 정리해 놔야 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기본적인 분사 개념을 이해하는 거는 뭐 제일 최고의 문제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만들 수가 없는데 내 자신이 뒤에 목적어가 없어서 그래요. 이해가 되도록 할 수가 없다는 뜻에서 understood 들어가시고요. 이 번 갈게요. 남자가 계속해서 kept는 밑에 써놓으세요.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간직하다라는 뜻에서 어떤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하다의 개념이 됩니다. 그러면 the man kept 계속해서 이 남자가 직접 자기가 서 있는 거죠. 거기에 오랜 시간 동안 거기에 오랜 시간 동안 계속해서 서 있었다. standing이 돼야 됩니다. 어떠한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ing를 써야 돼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어떤 상태를 유지하다의 개념이 됩니다. 이백사십이 번 갑니다. 제이는 결과에 몹시 실망하는 듯했다. 그대로 갑니다. 보세요. 당황하지 마시고요. 선생님 어떻게 하나 보세요. 제이는 무조건 주어, 무조건 동사야. 뭐뭐한 듯했다. 제이는 뭐뭐한 듯했다가 seemed가 돼야 되겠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disappointed는 실망이 된 거죠. 그럼 to 부정사 다음에 disappointed가 실망이 된이라는 형용사니까 to be를 써야 되겠죠. to 부정사 다음에 동사 원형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to be very disappointed 실망을 당한 거야. 어디에 대해서? At the result가 됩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이게 바로 그냥 주관식 푸는 거예요. 이게 writing이에요. 그냥 뭐 별거 없어요. 정리해 주시고 이백사십삼 번 갑니다. 내 얼굴이 달아오는 것이 느껴졌다. <clears throat> I, 나는 느꼈다. 뭐가 어떻게 되는 걸 느꼈어? 내 얼굴이 어떤 상태가 돼? turning으로 가셔야 되겠죠. red 이렇게 씁니다. 오형식입니다. 내가 느꼈고 내 얼굴이 빨간색으로 변하는 내 얼굴을 느꼈다는 뜻이 있습니다. 내 얼굴이 변합니다. turning은 어떠어떠한 상태가 되다라는 불완전 자동사라고 얘기하죠. 빨간 상태가 되는 것을 느꼈다. 이백사십사 번 갑니다. 이백사십사 번 갈게요. 마치도록 해라는 명령문이 됩니다. 마치게 만들라는 얘기입니다. 만들라는 뜻은 뭐죠? 사역동사 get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 make를 써도 무관하겠죠. have를 써도 무관하겠죠. 뭐뭐하게 만들어라. 뭐를? 이 일을 어떤 상태가 되도록 만들어. 끝나게 된 상태로 만들어라. finished가 끝나게 된 상태를 뜻하게 됩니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끝나게 된 상태로 만들어라. 언제까지? By Friday. 오, 대단하죠. 여기까지 보시면 됩니다. Get this work finished by Friday가 됩니다. 명령문 앞에는 뭐가? you가 생략돼 있죠. 이백사십오 번 갑니다. There were 있다. 많은 네, pavement 하면 도로 위에 잘 보세요. Falling leaves도 되고요. Fallen leaves도 돼요. Falling leaves는요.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나무에서 지금 요새 같은 가을에 나뭇잎이 투투투투투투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떨어지고 있는 중인 나뭇잎을 봐라라는 뜻이고요. Fallen은 이미 떨어지게 된 나뭇잎이에요. 바닥에 떨어진 거. 됐죠? 얘가 얘를 가리키고 얘가 얘를 가리키죠. 그러니까 도로 위에 있으려면 이미 떨어져야 되니까 fallen leaves가 됩니다. 됐죠? 넘어갑니다. 이백사십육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줄친 부분의 쓰임이 나머지와 다른 것은 볼게요. Thank you for listening에서 옆에 써놓을게요. 전치사, 미안해요. 전치사 플러스 동, 전명구. 명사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이 listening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동명사라고 부르죠.
자, 여기다 밑, 밑에다 한번 써볼까요? 동사에 ing를 붙이면 두 가지로 해석이 돼요. 하나는 동명사로 해석이 되고요. 즉 명사처럼 해석이 되고요. 두 번째는 형용사로 해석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구별할 수 있냐 없냐를 물어봅니다. 그럼 선생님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잘 보세요. 네, 갑니다. Sleeping bag이라는 뜻을 쓸 수가 있고 sleeping baby를 쓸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sleeping인데 문장이 틀립니다. 잘 보세요. 위에 거는 자기 위한 가방이 돼. 뭐뭐하기 위한으로 해석이 되면 얘가 바로 동명사야. 자기 위한 가방이 돼서 얘는 침낭이 돼. 반면에 밑에 거는 자고 있는 중인 아기가 돼. 뭐뭐 하고 있는 예, 중인 이런 뜻으로 쓰이면 얘가 형용사가 돼. 그 두 가지 쓰임이 틀려. 동명사와 형용사를 구분하는 방법. 앞에 있는 ing가 뭐뭐하기 위한으로 해석이 되면 동명사가 되고요. 예, 자고 있는 애기, 애기를 꾸미게 되겠죠. 그럴 때는 형용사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여기는 이렇게 꾸민다는 표현을 쓰면 안 되죠. 꾸미는 게 아닙니다. 따로입니다. 그냥 자기 위한 가방이 되고 얘는 자고 있는 중인 애기가 되겠죠. 이 번 갑니다. I'm sorry for being late. 야, 나 늦어서 미안하다는 뜻이죠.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동명사. He is waiting 하면 그가 기다리고 있는 중인의 형용사가 되겠죠. 그 사람의 상태를 나타내요. 그 사람 어떤, 야, 그 사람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 사 번. My hobby. 내 취미는 뭐 하는 거야? 모으는 거지. 내 취미가 뭐랑 똑같아? 모으는 거랑 똑같죠? 동명사가 됩니다. 모으는 중인 우체, 어, 뭐야, 저기, 우, 저 뭐야, 우표란 뜻이 아니라, 모으는 것이다. 어, 정답은 삼 번으로 가야 돼요. 됐죠? 여기까지 보시면 되고. 오 번은 뭐죠? Writing a diary에서 keep a diary 똑같은 뜻이죠. Keeping a 밑에 써놓으세요. diary 똑같은 표현이고요. 쓰는 것은이라고 해석이 되죠. 동명사로 쓰였습니다. 주어 자리에 쓰여서. 주어 자리에 쓰여서. 맞죠? 일기를 쓰는 것은, 영어로 일기를 쓰는 것은 뭐하다? 쉽지 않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백사십칠 번 넘어갑니다. 이백사십칠 번 갑니다. 보세요. 오른쪽에 씁니다. 명사가 쓰이는 자리는요. 일 번 주어 자리에 쓰이면 되고요. 이 번 목적어 자리에 쓰이면 되고요. 삼 번 전치사 뒤에 들어가는 목적어 자리에 들어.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오죠. 전치사 다음에는 무조건 목적어가 나와야 돼요. 이 세 개가 바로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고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고 전치사 뒤에 목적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선 해볼게 보세요. 그녀는 책을 읽고 있는 중이다라는 뜻이죠. 그녀에 대한 보충 설명입니다. 그녀가 어떤 상태죠? 책을 읽고 있는 중인 상태라는 뜻이죠. 형용사가 됩니다. She를 보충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일 번 Using the internet is easy. 인터넷을 사용하는 것은 쉽다. 사용하는 것은 주어 자리죠. My hobby, 내 취미는 동전을 모으는 것이다라는 뜻에서 얘는 보어 자리에 쓰입니다. 보어도 역시 명사 자리에 쓰입니다. 하나 안 했네요. 네 번째, 보어 자리에 쓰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my hobby라는 주어를 보어의 뜻이 뭐야? 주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단어야. 그 내 취미가 뭐야? 모으는 것이다죠. 사 번에 he finished. 그는 끝냈다. 뭐 하는 것을? 하는 것을 끝냈죠. 무슨 자리예요? 목적어 자리예요. 그러니까 얘도 명사예요. 이해됐죠? 그는 끝냈다. 뭐를? 하는 것을 끝낸 거야. 그의 숙제를 하는 것을 끝냈다. 목적어 자리니까 명사. 오 번에 getting up early. 일찍 일어나는 것은 무슨 자리? 주어 자리. 그래서 명사. 정답은 일 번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죠? 정리. 정리하도록 합니다. 여기까지 정리하세요. 이백사십칠 번까지 선생님이 이 자리에 쓴 모든 내용을 정리를 해주시고요. 이백사십팔 번 들어갈게요. 보세요. 이거 해석이 중요하다. I am listening to music 하면 나는 이다. 듣고 있는 중이지 뭐를? 음악을 듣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나에 대한 보충 설명이 들어갑니다. 야, 나 뭐 하고 있는 중이야? 듣고 있는 중이네요. 뭐다? 형용사가 됩니다. 이 번 그녀의 취미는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말이 돼? 그녀의 취미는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가 안 되지. 그러니까 그녀의 취미하고 뭐하고 똑같아요? Collecting하고 같은 뜻이에요. 모으는 것이에요. 그래서 얘를 보충 설명해 주는 단어이기 때문에 얘를 명사처럼 쓰였습니다. 정답은 이 번으로 가셔야 되고요. 밑에 것도 그의 작은 고양이가 먹고 있는 중입니다. 뭐뭐 하고 있는 중이죠? 형용사가 됩니다. 여자애가 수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풀에서. 우리 아빠가 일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아빠를 보충 설명해 주니까 얘도 형용사가 되겠죠. 정답은 이 번으로 명사만 됩니다. 됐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이백사십구 번으로 넘어갈게요. 이백사십구 번부터 이백오십일 번까지 먼저 풀이 한번 해봅니다. 네. 수업 들으신 분은 스탑 버튼 누르시고 네, 시작하세요. 이백사십구 번 가볼게요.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이렇게 밑줄 쳐야 돼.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나머지 내가 다른 겁니다. 꼭 이렇게 하면 같은 거 고르는 친구들이 있는데 밑줄을 쳐야 됩니다. 문제에도. 탐은 사랑합니다. 동사에 뭐가 나와야 된다? 목적어가 나와야 되겠죠. 뭐뭐하는 것을 사랑한다. 낚시하는 것. 기로 끝나니까 얘는 동명사가 되겠죠. He is reading. 그는 뭐하고 있는 중이야? 읽고 있는 중이네. 형용사가 돼야 되겠죠. It began raining. 비가 오는 것을, 것이 시작한다는 뜻에서 동명사가 돼야 되겠네요. 영어로 말하는 것은, 잘 영어로 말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동명사가 돼야 돼요. 왜냐면 주어 자리에 쓰였죠. Don't be afraid of, afraid of, afraid가 전치사가 돼야 되기 때문에 making ing를 써서 동명사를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으로 가셔야 되는 거고. 시험지 꼭 한 번씩 나옵니다. 동명사랑 분사 구별하는 거. 이백오십 번 갑니다. 영어를 배우는 것은 주어 자리에 쓰이면서 명사처럼 쓰였네요. 동명사 쓰임과 다른 겁니다. 나는 즐긴다. 요리하는 것을 즐긴다. 목적어 자리에 쓰이면서 명사로 쓰였죠. 나는 끝낼 수 없다. 타이핑, 타자 치는 것을 끝낼 수 없, 없었다라는 말이 동사의 목적어가 나오죠. 얘도 역시 enjoy cooking이랑 같은 뜻이 있습니다. 동사 다음에 뒤에 목적어 나와야 되고요. 얘도 주어 자리죠. 읽는 것은 좋은 습관이다. 나는 말하는 것을 즐긴다. 그 남자는 뭐하고 있는 중이야? 보고 있는 중이니까 얘는 형용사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분사가 됩니다. 정답은 오 번으로 가시면 되겠고요. 이백오십일 번 갑니다. 내 합의가 뭐하고 있는 중이죠? 아니죠. 내 합의는 모으는 것이다죠. 동명사로 쓰였고요. 티비를 보는 것은 즐겁다. 동명사로 쓰였죠. 주어 자리에 쓰였으니까. I finished. 난 끝냈다. 뭐? 일하는 것을 동명사. 봐. 새들이 뭐하고 있는 중이야? 노래하고 있는 중인 거죠. 형용사로 쓰였죠. 정답은 사 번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백오십이 번까지만 갈게요. 모든 사람들은 뭐하고 있는 중이야? 살고 있는이죠. 형용사로 쓰였습니다. 얘를 분사라고 얘기하죠. 자, 그의 마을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respected, 존경했다, 그를 존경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보기와 쓰임이 같은 거 형용사입니다. 좌는 사랑한다, 낚시하는 것을 동명사로 쓰였죠? 아니네요. 이 번, it began, 내리는 것이 시작했다, 동명사로 쓰였죠.
삼 번에 영어로 말하는 것은 동명사로 쓰였죠. 여자애가 뭐하고 있어? 저기 밑에서, 나무 밑에서 서 있고 있는 중인 여자애는 내 여동생이다. 뭐하고 있는 중인 형용사로 쓰였죠. 정답은 사 번으로 가시고요. 오 번에는 in이라는 전치사 다음에 speaking ing가 나와서 동명사로 쓰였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